성령으로 최후의 심판을 준비하라. 오늘 본문을 세 가지로 구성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화해 시대를 대비하라. 두 번째는 주 하나님께서 왕노릇 하시리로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경륜을 완성하는데 때가 도래했다. 최후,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이 가까이 왔다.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또 은혜 주셔서 성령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화해 시대 도래하고 있다. 대비해라. 이런 말씀인데요. 십사 절에 보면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리로다. 첫째 화, 둘째 화, 셋째 화가 있습니다. 그럼 첫째 화가 무엇이고 둘째 화가 무엇이고 셋째 화가 무엇인가? 지난 시간들에 이미 말씀을 드렸고 오늘 셋째 화가 시작되는 말씀입니다. 첫째 화를 다시 둘째 화를 살펴보면 첫째 화는 무저갱이에서 나오는 메뚜기 떼 활동입니다. 메뚜기, 영적 마귀적 메뚜기가 나와서 땅과 바다를 해하는 장면들이었습니다. 땅과 바다의 사분의 일을 해하는 장면인데 이들은 어, 어, 땅의 에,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의 입맞지 아니한 사람들을 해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메뚜기가 자연과 바다를 이렇게 어, 자연 식물을 해치는 게 아니라 사람을 해치는 장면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우리에게 마지막 시대의 영적인 의미라고 보여주는데, 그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씨 뿌리는 비유 가운데 네 가지 비유가 나오죠. 좋은 밭도 나오고 어, 가시밭도 나오는데 그것은 사람의 내면 상태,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메뚜기 떼가 와서 많은 그 파괴들을 하지만 가장 집중적으로 파괴하는 건 뭐냐면 인간의 내면을 파괴, 인간의 성품들을 파괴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번 주간에 말씀을 묵상하면서 느끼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오늘 짐승들이 나오게 되거든요. 짐승이 나오는데 짐승이라고 그러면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면 모든 동물들을 짐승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좋은 의미예요. 이 짐승이라는 말보다는 더 제가 기도하면서 느낀 것 가운데 하면 괴물들이 나오는 게 괴물. 예. 짐, 이 뿔이 뭐 열 개 달리고 뭐 이런 거 보면 짐승이 그런 짐승이 없어요. 이 괴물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요, 짐승보다 못하다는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이게 사람이 괴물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때 그러느냐 하면 이 메뚜기 떼가 공격을 해서 메뚜기 떼가 점령을 하게 되면 그의 심령이 괴물이 되는 거예요. 부모가 괴물이 되기도 하고 자식이 괴물이 되기도 하고 어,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영으로 분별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화는 어떤 화냐면 마귀적 마병대가 출현을 한다고 했습니다. 이 마귀적 마병대가 출현해. 마병병은 기마대인데 이 기마병이 출현을 해서 뭘 하느냐면 기마병이 창이나 활을 가지고 돌격하지 않습니까? 기습 공격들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둘째 화는 첫째 화보다 더 강력해져요. 땅의 사분의 일이었는데 첫째 화가 사분의 일이라면 둘째 화는 삼분의 일의 영향을 줘요. 그리고 마병대는 침략자, 그리고 정복자, 독재자를 의미합니다. 아, 이 독재자들이 대량 할상, 침략자들이 침략을 해서 식민 통치를 하고 억압, 억압을 하는 이런 모습들로 나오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지금 이 공, 그, 이런 제국주의나 어, 침략자들이나 그리고 어, 학살주의다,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의 학살, 대량 학살, 지금도 어, 그런 일들이 이 세상에서 어, 독재자들에 의해서 어, 또 침략자들에 의해서 쿠데타에 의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죽습니까? 대량 학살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런 화해 시대 지금 어, 우리가 지나가고 있고 지나왔고, 지금도 어떤 우리가 이전에는 우리나라는 지금 화해 시대가 어떤 화해 두 가지 모습이 있는데 외부에서 아, 아, 외부에서 내적으로 이렇게 음, 어, 환난과 박해와 훼방과 억압을 하는 이런 모습이 있는가 하면 또한 미혹과 유혹 그리고 시험을 하는 그런 모습도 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환난과 시련들을 겪은 화해 시대가 지나갔었고 지금은 외적인 시험과 유혹으로 우리를 또 환난해 있고 또 앞으로 어떤 화가 우리에게 올지 몰라요. 우리도 독재 시대를 경험했고 우리도 군사 시대를 경험했고 일본 제국 식민 통치를 받았고 중국의 조공을 바치는 그런 아주 추악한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수없이 겪었지 않습니까? 동족 간의 내전도 겪어서 어, 백두산까지 올라갔고 낙동강까지 내려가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까? 이런 희생들이 우리 안에 있었어요. 근데 이 셋째 화가 온다는 거예요. 셋째 화는 바다에서 짐승이 올라오게 됩니다.
이 마귀적 권력의 나타남인데 화가 점점점 강화해서 십삼 장에 보면 전체가 영향을 받습니다. 전체, 인류 전체가 영향을 받게 되고, 이 계시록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이 마지막 부분의 능력과 보호자의 큰 권위를 받아 사탄을 숭배하게 하는, 이제 그 최악의 권력자들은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 자기를 숭배하게 만들어요. 하나님을 숭배하는 게 아니라 자신을 숭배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최악의 권력자들이에요. 어, 그래서 이 우리는 이런 화해 시대가 도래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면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거역하고 대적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어, 타락하게 되죠. 그래서 어, 세상의 향락에 치우치고 육신적으로 나아가고 먹기를 탐하고, 그리고 육신의 즐거움을 주장하고, 그러다가 이제 우상을 숭배하고 음란해지고 성적 타락들이 오는 거고. 그래서 소돔 고모라가 어, 이, 이 타락해서 부황, 유황불로 심판을 받았던 것이죠. 그리고 그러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의 내면이 이렇게 무너지게 하는, 삶이 무너지게 만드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괴벨스 같은 사람은 마귀의 이 거짓 선동을 아주 하는 사람으로 유명하지요. 이런 말도 있어요. 세 사람만 거짓말하면 그 말을 바꾸기가 어렵다고 그랬어요. 세 사람이 뭉쳐서 거짓말을 해내면 그것을 바꾸기가 어렵다고 그랬어요. 이 조작으로 거짓으로 선동하고 미혹하고, 그래서 이런 활개치는 세상이에요. 여러분, 지금 우리 사회에도 이 성, 신실하게 성실하게 하루 벌어서 하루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다른 사람 것 사기쳐갖고 사는 사람이 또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 교도소 제가 가봤는데요, 가득 차 있어요. 가득 차 있어요. 제가 병원에 가도 가득 차 있고 교도소 가도 가득 차 있고, 이런 시대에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느낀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 그 우리나라가 만들었던 영화 어, 오징어 게임이라는 것을 보면 오일남이라는 사람이 이러다 다 죽는다는 그런 언어 대사가 있어요. 이러다 다 죽는다, 그런 대사가 있는데, 지금 이러다가요, 우리 전 세계적으로 이러다가 다 죽게 생긴 이런 상황들로 가고 있는 거예요. 역, 역사적으로 보면 이슬람 제국에서 기독교인들을 처형했습니다. 기독교가 발생한 그 초대교회 일곱 교회가 발생한 그 지역에 교회가 하나도 없습니다. 기독교인들을 다 말살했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반동으로 몰고 숙청하고 처형하는 일을 우리는 육이오 전쟁에서 경험했습니다. 일본 군국주의, 제국주의가 천황을 숭배하게 하고 텐노주의를 가지게 하고, 그리고 교회를, 우리 교단을 폐쇄하기도 했고, 순교자들, 그리스도인들을 교회에 모아놓고 거기 불지르기도 하고, 제암리 교회 같은 경우 그 그리스도인들 모아놓고 거기도 불질러 버리지 않았습니까? 다 죽게 만들고. 이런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도 혹독한 탄압을 겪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탄압을 겪지 않는 게 아니에요. 거기서 순교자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순교자가 나올 수도 있고, 믿음을 저버리고 배교할 수도 있고, 마지막 시대에 그런 때가 올 수도 있어요. 화가 진행되어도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최후의 승리는 결정되어 있습니다. 최후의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최후의 승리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순교자의 신앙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그루터기가 되고, 그들이 숨겨놓은 칠천 명이 될 수도 있고, 그들이 남은 자가 될 수도 있고, 지난주에 설교했던 것처럼 그들이 두 증인이요, 두 감람나무요, 두, 두, 두 증단대로 반드시 그 사명을 감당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나올 것입니다. 화해 시대에 이런 어, 화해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고 하는 말씀이 요한계시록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이렇게 제가 보다 보니까 몇 가지가 느껴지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믿으면 잘되고 평안한 거고 구원받는다는 구원의 모습이 있는가 하면, 그리스도인이 되면 제자의 길을 걷고 좁은 길을 걷고 환난과 시련과 박해가 있어서 목숨까지 순교해야 하는 상황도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순교자가 되게 하면 가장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하신다고 하셨고, 이 땅에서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이 환난의 시대에 갈 때에 하나님께서 보호하셔서 믿음의 사람들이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셔서 이 화해 시대에 하나님께서, 아, 내가 믿음이 있구나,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이번 주간에도 하나님, 제가 이렇게 느낀데 하나님 저 사랑하시는군요. 하나님이 저를 보호하시군요. 하나님이 저를 지켜주시는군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군요. 이렇게 확인시켜 주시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 또 나오는 게 있는데, 이 환란 시대에 나오게 되면 뭐가 드러나게 되느냐면 이 악의 세력, 이 괴물의 정체가 드러나게 됩니다. 평상시에는 몰라요. 그러나 이 괴물이 드러나게 돼요. 그래서 마귀의 세력이 드러납니다. 존재가 드러나고 그의 정체가 드러나고 그의 활동이 드러나게 되고 그의 모습이 드러나게 되어집니다. 복음서에서는 그걸 어떻게 표현했냐면 양과 염소로 부드럽게 표현을 했어요. 그런데 요한계시록에 와서는 짐승으로 표현을 하면서 괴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괴물 같은 사람이 나오게 돼 있다는 거예요. 괴물은 나온 게 아니라 그 자체가 드러나게 돼 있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나타나잖아요. 예수님 제자 중에서. 그리고 그, 그가 예수님 그를 향해서 말한 말이 자기의 갈 길로 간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화해 시대를 극복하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제가 준비한 말씀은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을 하시리라. 화해 시대가 도래하면 사탄이 통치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마귀의 통치는, 마귀의 활개치는 그 모습은 하나님이 허락한 권위 아래서 하나님의 주권 하에서 제한된 기간만 활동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주권자이십니다. 아무리 화가 그리고 악한 세력이 활개치더라도 거기에 최고의 통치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희망을 가십시오. 최후의 승리자는 주님이십니다. 최후의 승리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최후의 승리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최후의 승리자는 믿음의 사람들이십니다. 십오 절에 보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마지막 부분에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라. 이 성경 요한계시록에 왕노릇한다는 모습을 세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는 왕노릇 하실 것이다. 미래로 표현했습니다. 미래 시제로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전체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왕노릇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이 왕노릇 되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도 주님이 왕이십니다. 그 말을 신약성경에서는 교회 머리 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왕은 통치하신다, 주권자이시다는 말씀이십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권자이기를 축원합니다. 신앙인인가 아닌가 구별은 내 맘대로 사느냐 주님이 원하는 대로 사느냐로 구별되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 십일 장 십칠 절에 보면 왕노릇 하셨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단순 과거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이전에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면서, 초림이라고 표현하는데, 오시면서 하나님의 통치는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통치가 거기에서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고 선언을 하지 않습니까? 십자가에서 그때 이루어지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서 계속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에 보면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현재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미래에 일어날 것까지, 또 과거에 일어난 것까지 지금 지금 왕노릇 하시리라. 오늘 이 시간 예배 시간에도, 말씀을 듣는 시간에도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 되시고 주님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요한이 바라본 환상 일곱째 나팔 가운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완성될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통치가 완성될 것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게, 야, 내게 와서 내게 주님이 되어주시고 나의 주인이 되어주셨구나. 지금도 나의 주님이시고 앞으로 나의 주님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이런 고백을 드립니다. 저와 여러분 앞으로 또 이번 주간도 또 앞으로도 우리 주님이 왕이 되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그리스도가 불가불 왕노릇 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굴복시키신다. 불가불 왕노릇 하실 것이라. 그리스도가 불가불 왕노릇 해야 하십니다. 모든 하나님의 원수들 앞에서 그리스도가 왕노릇 하셔야 합니다. 불의와 제약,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짓과 악의 세력, 짐승과 괴물들 앞에서 우리 하나님이 왕 되셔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왕 되셔야 합니다. 나의 왕이 되셔야 하고, 교회의 왕이 되셔야 하고, 이 나라의 왕이 되셔야 하고, 그리스도인들의 왕이 되셔야 합니다. 화해 시대에 몰아치는 데는 두 가지 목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는 악의 세력의 본질을, 존재의 목적을 드러내는 것이에요. 그가 목적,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느냐.
이 화해 시대의 악한 세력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뒤에서 공격하는 것입니다. 뒤에서 공격하는. 다음 주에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목적은 하나님의 은총으로 보호하고 그리고 거기서 믿음의 사람들이 나올다, 나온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반드시 함께 갈 사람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할 사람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울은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나올 것이다. 복음과 함께 헌신하고 충성된 예수의 증인들이 나올 것이다. 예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사람들이 반드시 나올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계십니다. 화해 시대 예수님의 인도를 받은, 어디든지 인도하면 따라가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가 나올 것이고 어린 양의 신부들이 나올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나올 거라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정신 똑바로 차리고 기도하면서 영적으로 각성하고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면서 성령의 능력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에스겔에서는 이 장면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십 절에 보면 생기가 불어와 그들에 들어가면 마른 뼈들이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생기, 생기라는 것은 생명의 성령을 말합니다. 생명의 성령. 성령이 가운데 들어가니까 들어간다고 표현했어요. 성령이 들어오니까 성령을 받는다고도 표현하고 성령을 덧입는다고 표현하고 성령이 임했다고도 표현하기도 하고 성령이 충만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성령의 인치심이라고 표현하는데 하나님의 성령의 영이 들어오니까 그가 군대가 됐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받으라 그러면서 숨을 내쉬기도 했습니다. 숨처럼 들어왔다가 또 숨을 내쉬면서 성령 받으라고 하셨어요. 거의 불같이 임하기도 하고 뜨겁게 임하기도 하고 진동하기도 하고 강한 힘이 되어지기도 하셨습니다. 이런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기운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마지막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셋째 화가 남아있는데 이 셋째 화는 에, 앞으로 계속해서 이 셋째 화를 더 구체적으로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 요한계시록 마지막까지 내용들입니다. 이 세 번째 대지는 하나님의 경륜을 완성하는 때가 도래하고 있다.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최후의 심판 때가 다가오고 있다. 하나님께서 십팔 절 십구 절에 대한 말씀인데요.
이 화해 시대에 사탄의 무리가 활개를 치지만 하나님이 근본적으로 통치하시고 계시고 최후의 승리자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것이고 믿음의 사람들이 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될 것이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한 통치를 이룰 것이다. 완전한 통치, 완결 통치가 완결되는 거. 통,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완성되고 완결될 때가 올 거예요. 그런데 오늘 몇 가지 보여준 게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들을 심판한다고 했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죽은 자들, 주의 진노가 죽은 자들을 심판한다고 그랬는데, 이 주의 진노는 하나님이 불신자들에 대한 심판의 행동을 말하는 거예요. 죽은 자는 하나님을 불신하고 불순종하는 영혼들입니다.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있는 자들이에요. 더 나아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원수로 행하는 자들입니다. 바울은 이 부분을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이 부분에서 사탄의 활동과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심판으로 마지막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는 것에 대해서 강조하셨어요. 복음서가 구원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강조했다면 요한은 심판의 완성, 또 구원의 완성에 대해서 마지막에 환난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을 구원시키느냐, 하나님의 환난에서 그리스도인들 반드시 구원할 것입니다. 두 번째 어떤 모습이 있느냐, 마지막 믿음을 지키는 자들에게 상 주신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종들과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상 주신다고 표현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자들에게 상 주신다. 이 상은 종말적 상입니다. 또한 이 땅에 하나님 필요를 충족해주는 상입니다. 이 상급은 구원의 완결에 대한 말씀. 나중에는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을 주겠다는 이런 천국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늘의 상을 바라보고 살면서 하늘에 충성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늘을 바라보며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에 보면 땅을 망하게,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킨다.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은 사탄의 무리가 일어나서 이 땅을 저주받은 땅으로 만든 영혼들을 말하는데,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에, 목적에 역, 역행하면서 어, 불순종하는 자들이고 이들을 심판한다는, 완결하겠다는 것이요. 구원도 완성하고 심판도 완결하겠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멸망시킬 때가 비로소 왔습니다. 멸망시킬 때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서 심판시켜 그들을 멸망시킬 때가 비로소 왔다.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을 심판하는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멸망시킬 때로소이다. 이 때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 때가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임. 하나님이 죽은 자를 심판하실 것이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실 것이고 멸망하는 자들을 심판하는 구원의 완성, 심판의 완성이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십구 절에 하늘에 있는 하늘의 성전을 열어주십니다. 건물의 성전이 아니라 하늘의 성전을 열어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이 시간에도 하늘나라의 성전을 열어주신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지성소예요. 그 지성소인데, 예, 성전을 그 하나님 계신 곳으로 비유하고 계신데 거기 하늘을 열어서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이 감추어졌던 걸 보여주셔요. 그 마지막까지 다 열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늘 열어서 이렇게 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지갑을 열어서 다 보여주신 것처럼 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가 있었느냐면 거기에 언약궤가 있었어요. 이 언약궤는 뭐냐면 지성소 안에 있는 언약궤고, 이 지성소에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들어가서 해서 속죄 번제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속, 피의 제사가 있고 속죄의 제사가 있어요. 요한복음 이 장에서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헐라 이런 말씀하셔요. 이 성전이 어떤 성전이냐면 지성소를 말합니다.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삼 일 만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께서 십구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번개들과 음성들과 큰 지진과 우박이 있더라. 이거는 하나님이 심판을 하실 때, 진노의 심판을 하실 때의 전조 현상들이, 하나님의 마지막 때가 가까웠음을 말씀하고 있는 현상들이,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진노의 심판에 대해서 앞으로 더 구체적 십이 장에서부터 십팔 장까지 이어지는데요. 하나씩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령께서 말씀하십니다. 최후의 심판이 가까웠다. 준비해라. 마지막 심판이 가까웠다. 준비를 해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심판 앞에서 우리는 상급받는 자로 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